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십이월 십일일 본문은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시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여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명령과 제안에 따라서 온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에 모여 무교절 절기를 지킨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래 유월절은 첫째 달 십사 일에 있고 무교절은 이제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있는데, 어제 본문에서 보신 것처럼 히스기야 왕과 온 회중이 여러 가지 형편을 고려해서 둘째 달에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기로 결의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둘째 달에 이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동일한 절기로 보기도 하지만 엄밀하게 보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유월절은 첫째 달 십사 일 그 하루에 해당하는 절기의 이름이고요. 그리고 무교절은 유월절에 바로 이어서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일주일간 이어지는 절기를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에 그 장자가 죽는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부터 구원받은 그 죽음을 면한 그 사건에서 유래된 절기입니다. 결국 출애굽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절기인 셈이죠. 그리고 무교절도 역시 이집트의 노예 상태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임에는 동일하지만, 특별히 무교절은 그때 누룩 없는 빵을 먹었던 그 일에서 비롯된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고난과 또 출애굽 당시의 그 긴박함을 상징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인 것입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이 무교절 지킨 사건을 보면 크게 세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들이 이 절기를 지키면서 먼저 예루살렘 도성 곳곳에 아직도 남아있는 그 우상의 제단과 향단을 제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우상과 그 다음에 그 제단 또 향단들을 다 기드론 시내에 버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 참된 회개와 성결함이 요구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절기를 지키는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온 이스라엘이 하나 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절기에 참여한 사람들을 보면 레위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그 북이스라엘의 백성들도 참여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나그네들, 즉 이방인들의 일부도 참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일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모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결 의식을 생략한 채 이 절기에 참여함으로 규례를 어긴 사람들이 있을 때 히스기야 왕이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도 이 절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과 방백들이 이 절기에 필요한 많은 물자들을 내놓고 공급하고 있는 것도 보게 되지요. 그래서 그야말로 이 절기를 통해 온 백성이 하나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세 번째 특징은 이 절기로 인해 모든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 넘쳐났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이 절기를 지키면서, 즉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면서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일주일간의 무교절을 마친 후에 일주일을 더 연장해서 지키기로 결의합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때 그곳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 생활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리고 잘못된 행실들을 버리고 돌이키는 참된 회개가 수반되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마음을 합하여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런 예배를 통해 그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참된 하늘의 기쁨이 회복되고 풍성하게 누려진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예배 가운데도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역사를 늘 기억하고 기념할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참된 감사와 찬양의 예배가 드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하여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로 인해 큰 기쁨이 누려지고 더욱 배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들의 예배 가운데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예배가 기쁨이 되는 성도는 행복한 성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힘들고 고역이라면 그 신앙생활은 병든 신앙생활이죠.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무교절 절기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솔로몬 왕 이후로 정말 큰 기쁨이 그 땅에 회복된 것을 보며 요즘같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대에 정말 예배가, 공예배가 많이 제약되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고 있는데, 우리들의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 되고 큰 기쁨이 넘쳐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더욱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